지난 영상에서는 여섯 가지 단순한 기계인 lever, 풀리, 휠과 axle, inclined plane과 wedge, 스크루, 기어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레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는 입력, 출력, 받침점이라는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요소의 배열에 따라 세 가지 종류의 레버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좀 더 생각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 우리는 입력이라는 단어 대신 힘이나 force 또는 노력이나 effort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이라는 단어보다는 저항이라는 의미의 resistance 또는 부하라는 load라는 단어를 사용하여도 좋습니다. 받침점은 영어로 fulcrum이나 회전의 개념인 pivot point를 사용합니다. 받침점을 입력과 출력 사이에 위치시키고 입력과 출력이 각각 반대 방향의 끝에 위치할 때 이를 제일 레버라고 합니다. 무거운 질량을 가진 물체를 받침점 가까이 위치시키고 가하는 힘을 받침점으로부터 멀리 위치시키면 작은 힘으로 큰 질량의 물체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어진 기계적 이득을 영어로 Mechanical Advantage라고 합니다. 만약 받침점으로부터 입력까지 거리가 삼 미터이고 받침점으로부터 부하까지 거리가 일 미터이면 세 배의 기계적 이득, 세 배의 Mechanical Advantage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제일 레버의 대표적인 예가 시소, 가위, 못을 빼는 망치입니다. 이번에 받침점을 한쪽 끝에 위치시키고 부하를 입력과 출력 사이에, 입력을 받침점의 반대쪽 끝에 위치시킨 레버를 제이 레버라고 합니다. 한쪽 끝에 있는 받침점에서 부하까지 거리가 일 미터이고 받침점으로부터 힘을 가하는 손잡이까지 거리가 오 미터이면 우리는 다시 다섯 배의 Mechanical Advantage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이 레버의 대표적인 예는 밭에서 흙이나 물건을 나를 때 사용하는 외바퀴 손수레입니다. 바퀴는 받침점 역할을 하고 받침점 가까이에 실리는 물건이 부하 역할을 하며 들어 올리는 힘이 effort라는 입력의 역할을 합니다. 또 다른 제이 레버의 예는 호두 깨는 도구나 병따개입니다. 이번에는 받침점을 한쪽 끝에 위치시키고 부하를 반대편 끝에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힘을 받침점과 부하 사이에 가한다고 할 때 이를 제삼 레버라고 합니다.
받침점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부하를 이동시키기 위해서 받침점 가까이 위치한 곳에 더 많은 힘이 필요하지만 힘의 이동거리는 짧고 부하의 이동거리는 길게 되어 부하에서 더 빠른 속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삼 레버는 힘을 희생하고 속도를 얻을 수 있는 기계입니다. 제삼 레버의 대표적인 예는 낚싯대를 사용하여 물고기를 잡는 상황입니다. 낚싯대의 한쪽 끝이 몸을 받침대로 삼고 낚싯대 반대편 끝은 고기라는 부하가 있으며 받침점 가까이에서 사람이 힘을 사용하여 고기라는 부하를 들어 올리게 됩니다. 비록 힘이 많이 들기는 하지만 낚싯대 끝에서는 물고기를 잡아채는 빠른 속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제삼 레버의 예는 손으로 아령을 잡고 들어 올리는 운동입니다. 엘보는 받침점이고 엘보와 가까이 붙어있는 근육에 힘이 가해지면 손에 있는 부하인 아령이 위로 올라갑니다. 이때 근육에 가해지는 힘에 의해 커다란 아크 모양의 움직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입력, 출력, 받침점의 위치를 용도에 맞게 배열하면 다양한 종류의 기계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풀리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